그럼 하이닉스는 어떠냐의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 하이닉스도 아주 단순한 논리에서 놓고 보실 수 있어요. 음? 이십삼 년부터로 기준을 잡을게요. 이십삼 년부터 우리나라에서 외국계 기관 투자자, 국내 기관 투자자 쌍끌이 순매수 최상위에 놓여진 종목입니다. 근데 이제 원체 그 외국인들 위주로 변동이 있고 기관들은 그 새로운 정부 들어오면서부터의 흐름에서는 기관들 수급이 특정한 쪽에만 일부 연기금의 자금이 있을 뿐인지 변동이 안 돼 있어요. 삼성전자가 지금 오늘 개장초 고점 넘깁니다. 어제 고점 칠만 칠백 원까지 예, 공부하기 나오고 있어요. 어, 우리가 매수를 칠만 원에 드릴까 하다가 현실성 있는 가격 드린다고 해서 칠만 삼백 원 드린 거고, 어, 칠만 원이었다면 지금 매수세를 냈었겠죠. 근데 뭐 지금 기준에서는 칠만 천 원 공방 나오면은 바로 매수세를 또 낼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다른 날보다 상상 외로, 그 생각 외로 이제 그 매수 강도가 계속 확장돼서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어? 문자 온다고 너무 뭐 정신없다고 또 생각하지 마시고. 어, 하이닉스 쪽의 기준도 결론은 수급의 변화 없죠. 지금 두 달 연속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 조정률이 남들이 볼 때는 뭐 전쟁 난 것처럼 난리 난 것처럼 헛소리들 하지만 솔직히 갖고 계신 분들 여러분들께서는 저 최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극히 제한적이에요. 그죠? <clears throat> 또 최, 최고점에 잡으셨다 할지라도 분할 편입의 기준이 있었을 거고, 그리고 그냥 최악의 경우에 한꺼번에 다 사셨다 할지라도 지금 시장의 흐름, 응? 대비해서로 따진다면 뭐 지수 볼까요? 정확하게 몇 퍼센트 빠졌는지. 뭐 지수보다 많이 지금, 어, 조정을 받은 상태가 되죠. 근데 이번 정점의 지수가, 어, 고점 대비 삼천삼백을 뚫지 못하고 이제 삼천이백팔십팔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오 퍼센트대 조정이 형성이 된 겁니다. 그죠? 음, 그래서 일단, 어, 오 퍼센트대 조정에 얘가, 어, 월등히 더, 어? 세 배 가까이 더 큰 조정이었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올라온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이닉스의 이번 그 올해 들어서의 저점, 음, 대비해서 여전히 지금 주가가 육십 퍼센트 올라와 있는 거예요. 오십칠 점 오공 최저점 대비. 대단한 거죠. 하이닉스 기준에. 그러니까 이걸 안 갖고 있는 사람들이 꼭 헛소리 하는 거고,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짜증스럽고 아쉽기도 하지만, 아, 최고점에서 한번 팔걸 이 생각도 하시지만, 뭐 그렇게 따지면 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 어? 서울에 있는 건물 절반을 다 갖고 가실 수 있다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위치에서의 그 해석이 중요한 건데, 펀더멘탈상으로 사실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앞섭니다. 어, 그 정도예요. 시가총액은 삼성전자의 이분의 일뿐이 안 돼요, 사실. 근데 이제 뭐 자산 가치라든가 모든 것을 봐야 되니까, 어, 그래서 여전히 아직까지는 삼성전자의 기준을 좀 더 우위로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결론은 어, 하이닉스의 월봉의 기준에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어, 다시금 한번 이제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하이닉스가 이십삼 년도에 영업이익이 육조 원대, 그러니까 칠조 이하의 영업이익의 적자가 있었어요. 그것이 이십사 년도에 영업이익 한 팔조 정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윤정두 혼자 월초, 그 연초부터 해서 죽어라고 이십사 년도에 어딜 가서든 하이닉스 사상 최대치 신고가 넘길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왜 그랬어요? 엔비디아의 실적을 놓고 보면서 그걸 비교를 해드린 거죠. 엔비디아 쪽을 또 무지하게 긍정적으로 봤고, 어? 우리나라 누구보다도. 그래서 결국은 사상 최대치의 영업이익을 넘겨서 이십사조까지 나온 거예요. 이십삼조 뭐 사천억 이렇게. 응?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에, 그때 이후에 주가가 그러면 상상을 초월하는 주가로 형성이 됐느냐? 그렇지 못하죠. 아쉽게도. 응? 그래서 에, 여전히 저평가 상태인데 말 같지도 않은 이십사 년 칠월 고점 찍고 시장 육 개월 빠질 때 그나마 상상을 초월하는 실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는 육 개월 빠진 게 아니라 삼 개월 빠지고 그리고 돌렸어요. 돌리는 과정에서 잘 보세요. 이게 참 그 별게 아닌데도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이 수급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터져 나온 수급이 삼 퍼센트뿐이 안 돼요. 삼 퍼센트 물량 터져 나오고 조정이 삼 개월 만에, 예? 실질적으로 이 개월 만이죠. 이 개월 만에, 그러니까 뭐 삼 개월이라고 치고 요 조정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저 알량 한 삼 퍼센트에 개인들에게 떠넘겨진 게 삼 퍼센트에 외국인이 다 팔았어요, 사실. 그럼 외국인이 삼 퍼센트를 팔았는데 그러면 대주 지분, 아니, 외국계 지분이 얼마냐? 그 당시에도 오십오 퍼센트 수준이었어요. 응? 오십육 퍼센트구나. 외국계 지분이 오십육 퍼센트인데 그중에 개뿔이나 삼 퍼센트 팔았다고 주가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힘겨울 때에도 우리는 다행히 저 당시에 굉장히 발빠르게 하이닉스 비중을 잘 줄였단 말이에요. 오십오 퍼센트까지 갖고 있던 거를. 안 그래요? 오십오 퍼센트에서 다 줄였죠. 분명하게. 줄여서 한 템포 쉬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로 옮겨갔는데 안타깝게도 삼성전자가, 어, 조정폭이 또 확장이 돼버렸죠. 응? 수급 논리에 수급이 빠져나가면서. 응?
그래서 에, 얘를 놓고 보시더라도 편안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향후의 흐름을 해석하시는 것만으로도. 음? 무슨 말이냐면은 이 하이닉스 기준에서 수급 논리를 다시 한번 어, 놓고 보시게 되면 요렇게 돼 있죠. 요 수급이 들어오면서 사실상 이 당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신고가의 행진을 향해서 날아갔던 부분이고, 이십오만 원이라는 사상 최대치 신고가를 내준 부분이고, 요 수급에 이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쌍끌이 순매수였어요. 현대차와 사실상 엎치락뒤치락 하는 수준에. 그리고 에, 삼 퍼센트 물량 떠넘긴 이후에 얘는 그나마 다행히 이렇게 다시 들어왔잖아요. 다시 들어오면서 단기 반발력이 이때 사십 퍼센트 이상 나온 거고, 응? 십오만 원에서부터 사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육만 원이니까 이십일만 원? 그렇게 올라온 거예요. 어? 떨어질 때 사십 퍼센트, 올라올 때 사십 퍼센트 해봐야 여기뿐이 안 되는 거고. 그러나서 수급이 지속되니까 계속, 어, 움직임이 나오는데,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급 보시면 요자락의 수급이나 그럼 저고점을 넘길 수 있는 위치였거든. 근데 계속 꼬리 달리고 못 움직이니까 욕만 하는 거죠. 서로들. 하이닉스가 뭐, 어, 어쩌고 저쩌고, 반도체가 어쩌고 저쩌고, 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가 어쩌고. 결국은 어떻게 돼요? 이런 overshooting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도 보면은 다 이렇게 나와요. 뭐 밑에 꼬리를 감싸 앉지는 않았지만은 예를 들어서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기준의 수급 뒷받침되다 보니 장악 확인형의 기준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거고. 음? 그리고 이런 때 기준의 하락 잉태 확인형의 기준으로도 우리가 사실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하락 잉태 확인형 혹은 하락 장악 확인형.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내가 좀 분석할 수 있고 나는 누구보다 발빠르다 하면은 대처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어제도 이제 아나운서분들이 전화를 하시니까 질문 주셔서 답변을 드렸는데, 어, 뭐 매도세는 안 나오냐부터 해서, 어, 여러 그 말씀들을 주셨는데, 예를 들면은 변동성 매매 종목분들도 손절을 해야 된다면 빠르게 손절의 기준을 설정을 잡아드릴 거예요. 근데 예를 들면 방안에서 어지간해서는 손절할 그런 종목을 안 들어가려고 하고 변동성 매매를 제한적으로 두는 이유는 지금 매수세 내고 조금 있다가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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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것도 중요하죠. 그럼 그러려면 라이브 방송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어? 라이브 방송 들으셔서 이거 지금 삽니다 코멘트하고 문자 만들 때 슈팅 나오고 벌써 이미 또 차익 실현 일단 합니다 했을 때, 어? 문자 만드는 사이에 이탈되는 경우도 있고, 또 이렇게 설명하는 사이에 검색계 종목이 뜰 때도 있고, 별의별 조건이 있어요. 근데 외부에 계신 분들이 문자만 받으시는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이, 어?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이 예를 들어서 변동성 매매 기준에 우리가 뭐 소형 잡주들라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런 종목 에스티엑스 그 엔진이 만약에 변동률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런 종목 들어가 있다. 걔가 오늘 당일날 지금 들어갔는데 확 밀려가지고 손절이 확 나올 수 있잖아요. 한 번 밀리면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종목 자체를 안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 거고, 만에 하나 그런 종목을 들어가더라도, 음? 만에 하나 그런 종목을 들어가더라도 처음부터 이제 위험고지를 좀 줍니다. 드립니다. 근데 대부분은 지금 뭐 일 조 미만 들어간 적도 없고, 최근에 일, 이 년 내에. 하여간에 그래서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좀 같이 들으시면서 지금 당장도 야 이거 뭐 한국전력을 잘라내야 되냐, 지금 한국전력도 삼만 육천 원, 삼만 오천 원이 이탈될 것 같은데 그거는 두산에너빌리티의 낙폭 확장에 원전 관련주에 연동돼 있는 내용이고, 음? 수급이 꼬여 있거나 그러지 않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려온 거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이닉스 부분도 아무것도 없다. 별로 내용이 없다. 내용이 펀더멘탈 상상을 초월하기 기가 막히고, 뭐 미국에서 반도체 뭐, 뭐, 어? 뭐 관세가 어쩌고 이백 퍼센트 꿈 같은 소리고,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렇게 형성이 됐다라고 했을 때에 뭐 너희들 다 죽어라? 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뭐 미국의 대통령은 뭐 죽을 때까지 영생하면서 독재를 한답니까? 아니죠. 똑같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어? 거기다가 두 번 연, 그 사십오 대 대통령, 사십칠 대 대통령을 이렇게, 에, 역임했기 때문에 그 다음 선거는 못 나오죠. 어? 하여간에. 그래서 그 자동차 같은 경우도 관세가 로비도 하고 별의별 걸 다 했잖아요. 근데 뭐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자기 기준에서의, 어, 또 로비를 이쪽에서 했을 때 그럼 조건이 있겠죠. 뭐 그분이 돈이 없어서, 어? 뒷돈 받아서 뭐 하려고 뭐 하겠어요? 어? 야, 그럼 우리나라에 뭐 해줄 건데부터 별의별 내용이 있었겠죠. 결론은 자동차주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뭐 상대적으로, 어, 강합니다. 그리고 시장의 그 흐름에 연동돼서 훼손되질 않아요. 지금 주가 자체가 원체 저평가고, 어? 아니, 관세 문제 해결 못했잖아 이번에. 어? 결과적으로 주가 안 밀리니까 긍정적인 해석도 있는 거고, 안 밀렸을 뿐이지 주가 못 가니까 부정적인 해석도 있는 거고, 그리고 대부분은 다 부정적으로 해석을 했던 거고. 그죠?
반도체 쪽의 관세 문제도 똑같단 말이에요. 반도체 쪽의 관세 문제도. 그래서 너무 이제 뭐 반도체 쪽의 관세 문제나 이런 부분을 확대 해석하시기보다는 음, 제한적으로. 그리고 하이닉스의 이 분기 이후에 누적수급 우리나라 쌍끌이 순매수 몇 위? 일 위에 일 위. 얘하고 한국전력이 일 위, 이 위를 왔다 갔다 합니다. 한국전력 말 같지도 않은 불똥이 저기 떨어져가지고 또 과도하게 이제 또 미끄러져 있긴 한데, 하여간 어찌됐든. 그 하이닉스의 기준도 이제 주봉의 기준에서 놓고 보시게 되면은 얘는 뭐 연간 단위로 놓고 볼까요? 아니면 일 분, 사 분기부터 가도 되겠네요. 아니, 이 분기부터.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갭에 대한 기준점에 대해서 이제 좀 해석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요 갭이, 예, 유지가 되면 되고, 뭐 저기까지 내려오면 큰일 나죠. 내려올 수 있겠느냐? 아, 왜 내려온다고 생각해? 막상 내려오더라도 저는 내려올 땐 내려오더라도 지금의 기준은 내려올 이유가 없다는 거고, 제가 안 내려온다고 얘기했다고 무조건 안 내려오진 않겠죠. 근데 내려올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왜 내려와야 돼, 얘가? 관세 때문에? 관세가 뭐? 그럼 외국계 지분 오십오 퍼센트 다 팔아야지, 쟤네들이. 예전에 삼 퍼센트 때려 팔았던 것처럼 막 팔아야지. 아니잖아. 응? 계속 말씀드리지만 수급의 논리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응? 그래서 저 수급 범위가 지금 크게 훼손된 위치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갭이 굉장히 강력하게 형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갭을 훼손시키지 않고 있어요. 응? 그리고 요 수급 범위가 뭐 오늘 일부 꼬여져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뭐 전체 누적적인 수급으로 놓고 봤을 때 부정적이지 않다. 그리고 그 월봉에서 이제 놓고 보시는 기준에서처럼 전체 누적 수급이 전혀 어? 문제가 없다라는 말이에요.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이제 지금 위치에서의 거래량 부분은 무조건적입니다. 요 거래량을 넘겨야 돼요. 뭐, 어, 점진적인 거래량을 형성하겠다? 안 돼. 왜냐면 이제 삼십만 원이라는 사상 최대치 고가, 요 고점을 또 넘겨야 되는 시점이 되는데, 특권 들면 삼십만 육천, 특권 들면 뭐 주간 단위에 이십 퍼센트 못 올라오겠어요? 올라온단 말이에요. 요만한 크게 양봉 하나 하면 삼십만 원 못 올라와요? 어? 저만한 크게 양봉이면 뭐 한 요 정도 꼬리까지? 금방 올라오잖아. 응? 이번 주에 지금 음봉이지만 꼬리 달고 돌려놓고 다음 주면은 또 뚫을 수 있는 위치가 된단 말이에요. 특히 다음 주에 이제 반도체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에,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라는 관세 내용 나오고 출렁거릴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은 와, 우려했던 것보다 뭐 이삼백 퍼센트가 아니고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 나오겠지. 결국은. 농담이 아니라 응? 관세 뭐 삼성전자는 자유로워요. 응? 인텔에서 한국에도 지분 투자를 한다. 그게 뭐예요? 결국은 보조금 주는 부분에 대해서 그거를 지분 내놓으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쁜 놈들이지. 어? 깡패 놈들이지. 어? 무슨 뭐 미국이 무슨 큰 형이야. 나쁜 놈들이지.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보수 쪽은 어느 정도냐면은 보수 언론은, 어? 보수 언론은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남북 정상회담이죠. 그다음에 에, 한미 정상회담이죠. 어? 미한 정상회담 하지 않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동포인 일본, 에, 저, 저, 일본, <laughs> 일본 동포가 아니지. 우리나라 동포인 북한이 앞에 서야 돼요? 아니면 미국이 우방국이니까 미국이 앞에 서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누가 옳다 그르다는 아닐 것 같긴 한데, 어? 보수 쪽에서는 미북 정상회담이다라고 써요, 공식적으로. 응? 여러분들께서 이제 흔히 보시는 뭐 영고, 고연전, 영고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 거를 앞에다 놓는단 말이에요. 그게 일반적인 글로벌 시장에서도, 뭐 미, 일본에서도 뭐 일한 월드컵 게임이라고 하지 한일 월드컵 게임이라고 일본 애들은 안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나라 보수는, 응? 미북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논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까지 미국이 우리에게 지금 현재 오늘날 지금 시점의 기준에서는 뭐 월등하게 우호적이진 않다. 어? 그잖아요. 그래서 객관적인 것만 놓고 해석을 하자. 그래서 이번 관세 문제도 뭐 미국 형들이 우리를 위해서 그런 것도 없을 것이며, 그렇다고 해서 전쟁합시다의 기준도 아닐 것이며, 그 논리에 대한 수급 범위를 좀 해석을 해서 주봉보다는 월봉으로 놓고 보시면서, 아, 하이닉스의 지금의 수급의 위치가 부정적이진 않구나. 어? 추가적인 매수가 제한적인 부분은 유통 물량이 없어요. 외국인은 오십오 퍼센트 빼고 대주주 빼고 기관 빼면 무슨 유통 물량이 있겠어요. 결국은 이 기준에 에, 주가가 수급이 정체 같은데 주가 더 올라가 있는 건 뭐냐? 손바뀜이죠. 저점 물량에 대한 뭐 차익 실현이면 차익 실현 범위가 형성돼 있었을 거고, 그리고 고점에 대한, 어, 손바뀜. 응? 고점에 올라왔을 때 저점에서 산 물량에 대한 뭐 차익 실현, 또 신규적으로 섹터에 들어오는 돈, 글로벌 증시 강세잖아요, 전체가. 우리도 이번에 강세를 띄었고 돈은 계속 들어오겠죠, 단기 자금이. 단기 자금이 아니라 유동 자금이. 응?